아, 나이스. 사실 장로랑 제일 잘 맞는 건 브랜드란 거 알고 계신가요, 노스님? 슈틸러스님 딱대. 어? 그렇지. 오늘의 콩티엠아이는 혹시 롤체 티어 높으신 분 계신가요? 요즘 가끔 롤체 하는데 롤체도 좀 재밌더라고. 혹시 롤체 티어 높으신 분들 아, 어느 티어까지 있는지 갑자기 궁금하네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캐리하기 가장 쉬운 서포터, 정말 손쉽게 딜량 일 등의 폭딜, 정말 한타에서 말도 안 되는 딜량을 뽑아내는 브랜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정말 확실한 룬과 템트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자신있게 이렇게만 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룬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의 패시브가 계속해서 지속딜이기 때문에 어둠의 수확을 굉장히 쉽게 터트립니다. 게다가 데미지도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어수 터트리기가 더더욱 쉽겠죠. 이번 게임에서도 어수 스택 정말 말도 안 되게 터졌어요. 그리고 이제 그 좀 견제할 때 추가 마나를 위한 마순팔, 체력 회복을 위한 피해맛, 추가 딜을 위한 주문장렬 들어주고 빠르게 코어템을 뽑기 위한 보물사냥꾼까지 챙겨줍니다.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마관신의 라일라이, 그리고 리안드리까지 뽑으신 다음에 조냐를 고정으로 올리는 걸 추천드려요. 내가 치감을 안 가면 안 되는 조합이다 할 경우에는 조냐 대신 모렐로를 올리는 경우의 수도 있긴 합니다. 저는 근데 거의 웬만하면은 조냐 올린 다음에 앞에서 정말 폭딜 다 우겨놓고 그 다음에 조냐로 어그로 빼면서 살아나오는 모습을 보여주는 플레이를 가장 좋아해요. 브랜드 카운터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그냥 블리츠, 예, 까다롭게 되면 블리츠 고정ban하고 나머지 챔피언들 어느 정도 할만해요. 그래서 저는 선픽으로도 뽑는 편입니다. 하고 잘 어울리는 원딜은 순간 씨씨가 같이 연결이 되는 진이나 케이틀린 같은 라인 푸시형 씨씨 챔피언 추천드리면서 바로 인게임에서 브랜드 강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이거는 더블유 배워야겠는데? 아, 힐 너무 좋아요. 여기서 집 가면 되나? 아칼리니 오케이, 집 갔고 빠르게 집 갔다 오자. 그냥 이거 팔.. 아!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온다고? 어?
너희를 위해, 우리를 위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좀 보물사냥꾼 든 거 달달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물사냥꾼, 보물사냥꾼 벌써 이백십 골드 먹었는데? 어, 보물사냥꾼 달달한걸? 천천히. 브랜드는 스킬 한 번만 맞춰도 사십 원씩 들어오기 때문에 서포템 빨리 맞출 수 있거든요. 그때까지만 조심하면 됩니다. 어차피 라일라이 갈 거라 노틸러스 상대로 거인 허리띠 나오고 싸우는 게 베스트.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더블유큐 맞추면 적팀 기절합니다. 스킬 맞은 적한, 아, 맞은 적한테 Q를 맞추면. 아, 너무 좋다. 르블랑님 로밍을 이 타이밍에 진짜 엄청 현명하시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어드메스 갖고 너무 잘 쌓이네. 저렇게 키워주면 브랜드는 서포터임에도 불구하고 캐리하는 챔피언이라 이번에 집 가면은 거인 허리띠까지 나오겠다. 나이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적을
아, 이게 녹턴 딜이지. 아, 녹턴 딜이란다. 아, 이게 브랜드 딜이지. 아, 시원하다, 시원해. 어디서 여럿이서 와. 브랜드 궁은 튕기는데 이렇게 딱 둘이서 올 때가 제일 좋아요.
적을 처치
라일라이 나왔으니까 스킬 맞추기 좀 쉽겠죠. 라일라이 나오면은 이제 스킬 하나만 맞춰도 적팀이 슬로우가 걸리니까 적팀한테 좀 이큐더블유 세 개를 맞추고 쉽게 기절시킨 다음에 세 번 스킬 적중 시 나오는 폭발 효과까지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궁 배워서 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미드가 왜 이렇게 힘들어하냐? 르블랑으로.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 살아? 어, 나 살아? 나는 살길 바라지 않았는데 살아? 나이스. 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정도면 마무리 가능하죠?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칼리님한테 한 말 아닌데.
자,
눈치 없네 아칼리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전멸. 아, 나이스. 역시 라일라이 브랜드는 단단했다.
중입니다.
자, 가자. 브랜드 캐리형으로 가자. 신발 빠르게 뽑아주고 리안들이 살 준비하자. 모이님 궁 보여주나요? 아, 그러기에는 녹턴인걸. 어, 보여주, 보여주네요 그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딱대, 다대, 다대. 나이스! 아! 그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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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은 아니야, 이 사람 아니야.
적에게
아, 이 사람은 딱 대지 말지. 까비. 아칼리님 자꾸 어디선가 나타나 나의 뒤통수를 노리고 계시네. 무서운데? 갑자기? 어, 뭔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느낌이 좋아. 너무 갑자기인 것 같긴 한데 느낌이 좋아. 왜냐? 브랜드는 세니까. 그렇지! 천천히 기다렸다가 지금 궁 써주고 다 튕겨. 다 튕기라 알아서 튕겨. 그렇지! 못 들어오지 브랜드 있는데. 보여주자. 우리 팀 저력을 보여주자. 미안해요, 미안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어! 어 이게 이게 어!
학살 중입니다.
어, 저, 아, 챔피언 왜 저래? 어, 뭐야, 또, 뭐야. 잠깐 놀라고 있는 사이에 또 카이사님 스킬도 피해버렸잖아, 이거.
아칼리님 아까부터 아니 브랜드 왜 이렇게 안 죽냐 하겠다. <laughs> 자, 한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 것 같은데? 아니 브랜드 왜 이렇게 안 죽어 할 것 같은데? 저도 제가 이렇게 안 죽냐면 라일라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근데 벌써 어둠의 수확 이십삼 스택이야. 야, 어수로만 천오백 입혔네 데미지. 사용이다 사용. 우리 저, 와, 우리 용 왜 이렇게 잘 먹었어? 사용이다 사용. 근데 녹터 아니 <laughs> 워이님 템이 심상치 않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돌풍 워이? 아, 아파 보여요. 일단 이큐더블유 한 번만 쓰고 용 빨리 먹어야 되니까. 아용 나이스.
생중
그렇지. 슈렐 노, 아, 슈렐 노틸 다운. 슈틸러스는 근데 탱킹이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긴 해. 솔라리도 아니고 슈렐리아는. 가자. 서포터 차이를 보여주러 가자. 칠 킬 오 대 십사 어시, 일 킬 구 대 팔 어시. 이건 이겨도 돼. 이거 이겨도 돼. 법적으로 이겨도 돼 이거는. W 그냥 겁주기용. 어, 맞춰버렸네. 나이스. 한 명 컷, 두 명 컷. 어, 패시브 다 터지는 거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슈틸러스다. 빨리 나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돌풍오익. 오, 이거 막 뛰어가.
날뛰고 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밀자. 라인 클리어가 안 된다 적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내 포킬 들어가는 중. 일단 베인님 어그로 좀 빼고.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일단 카이사님까지 마무리했어 내가. 적팀 한 명 살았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닌 그냥 잘못했지?
적을 당했습니다.
어, 뭐 뭐야, 뭐 보여주나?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야? 자, 일단 궁 한번 맛보기로 보여드리고, 일단 노틸님 성당 콤보 드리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처치했습니다.
끝냈다, 끝냈다. 어, 끝냈다? 끝냈다. 끝났다. 어, 나이스! 아, 우리 팀 믿었어. 난 결국 해낼 줄 알았지. 중간에 좀 우여곡절이 있긴 했지만 이렇게 브랜드를 확실하게 보여드렸네요. 브랜드가 궁만 한번 써놔도 되게 까다롭긴 해, 진짜. 이거는 적팀이 막을 수 있나요? 라인 클리어가 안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더블유 딜 봐. 잠깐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사실 장로랑 제일 잘 맞는 건 브랜드란 거 알고 계신가요, 노스님? 슈틸러스님 딱대.
파괴했습니다.
어? 그렇지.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당했습니다.
아, 근데 안 죽고, 아, 죽었네? 결국 아칼리님한테 죽었네.
네 목숨은 이제
저 어익 재밌어 보이긴 한다. 자, 이렇게 브랜드 강의 마치는데 여러분들도 정말 손쉽게 폭딜하면 캐리할 수 있는 브랜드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아, 딜량 일 등 진짜 너무 쉽다. 어! 어! 누가 안 줬어? 이렇게 세 개 받, 내가 웬만하면 이거 잘 안 보는데 세 개 받으면 봐야 돼. 누가 안 줬는지. 일단은 원딜님, 탑님, 정글님, 미드가 안 좋네 나를. 아, 어쨌든 딜량 깔끔하게 일 등 했네요. 네. 오이님이 하도 맞아줘가지고 베인님이 딜량이 엄청 높긴 한데 우리 팀이 진짜 좀 합이 잘 맞았다. 네, 나이스 나이스. 탑한테 인정받았네요.